멀리 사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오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맨날 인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네.
인기가 많아요? 오늘만 없는 거죠?
진짜 오늘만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손님이 없어서 전 너무 좋거든요.
아니, 남의 불행이 나한테 행복이다.
Thank you. 미안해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간만에 또 1일 알바하러 왔는데요. 여기는 연희동의 그로밋 커피하우스라는 사랑방 같은 카페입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요.
안녕하세요. 그로밋 커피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는 은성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하면 되죠?
일단은 세팅을 할 건데요.
세팅 어떻게 하나요 오늘?
19g dosing을 하고 이제 아메리카노에는 40ml 추출을 하는데 에스프레소는 조금 덜 뽑아요. 한 38?
손님이 오셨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분은 이제 오늘 컨텐츠 함께 하게 될 리프라는 앱 서비스인데 거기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드셔보실래요?
먹어볼까?
조금 더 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 가벼운 느낌이 나서.
아, 네.
네, 20초에 끝이기 때문에.
분쇄도를 조금 얇게 가나요? 이런 경우에는?
네, 분쇄도를 얇게 가요.
느낌 괜찮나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군인이세요?
아니요. 전역한 지 10년 됐습니다.
말투가 군인 같아요. 훨씬 낫나요?
훨씬 낫습니다.
세팅하는 건 이미 끝났네요, 그러면 거의?
네.
네. 쉽네요, 되게. 원두가 또 하나여서 금방금방 하시네요.
네. 저 사실 3개를 쓰고 있는데 그라인더가 아직 한 대밖에 없어서 나머지는 이제 EK로.
네. 부드러워요.
아,
대표님 한번 드셔보실래요? 오늘 컨텐츠 여기 리프와 함께 이제 하게 되는 건데, 리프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카페 구독 서비스인 리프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상인입니다. 개인 카페들이랑 파트너십 맺어서 월 정기 구독을 할 수 있는 구독권을 어플리케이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제 개인 카페 사장님들이 동네 단골 손님들을 좀 더 매일 마주하실 수 있고 좀 더 고정적인 손님으로서 단골 손님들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플랫폼으로서 동네 좀 주민분들과 가게를 연결하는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바하게 된 그로밋 커피하우스도 리프를 사용하잖아요. 만족스러운가요?
엄청나게 만족스럽습니다.
네.
처음에는 사실 반신반의 했는데 한 3, 4개월, 5개월 이렇게 쓰다 보니까 단골 손님이 확실히 잡히고 매출에도 엄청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도 아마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 만나서 한번 얘기해보고.
평균적으로 많이 오시죠. 이제 연희동 같은 경우 요즘 카페가 엄청 많잖아요.
네.
사실 여기만 이용하지 않고 여기 이용하다 다른 카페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매출이 분산된다. 근데 우리 카페에만 오게 잡아둘 수 있다.
아,
손님 묶어둘 수 있다.
자물쇠.
예, 자물쇠
추가 결제, 예를 들어서 뭐 친구를 데려와서 한 잔 더 사 마신다든지.
엄청나게 많이 사드세요. 친구 데려오고 회사원들 데려와서 막 10잔 사드시고, 예, 막 회의할 때 사고.
네. 네. 그쵸. 10잔까지. 10잔이 싹 다 구독이 아닌데도 그냥 추가로 한 뭐,
예, 예, 한 분만 구독이신데 자기가 구독하는 카페니까 가자 이렇게 하나 해서 오는 경우도 많고, 혼자 오시는 분들 이제 디저트 많이 드시고 포장도 많이 해가시고.
디저트도 추가 결제 가능하고. 너무 얘기하면 재미없으니까 중간중간에 얘기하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저 이제 뭐 할까요, 사장님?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블렌드를 3개를 쓰고 있는데 그라인더를 아직 추가 구매를 못해서 EK로 하고 있거든요.
아, EK로 하고 계시구나.
그래서 좀 번거롭지만 이것도 이제 한번 세팅을 잡아볼까요? 상큼한 블렌드.
상불.
네, 상블.
호커스포커스 걸 3개 다 쓰시는 거예요?
네, 블렌드 3개 다 쓰고 있고요. 이번 달부터는 싱글을 조금 이제 다른 매장 거를 조금씩 가져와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거는 이제 루하우스라고 서교동에 있는 거 가져왔고요. 에티오피아 구지 한벨레 볼레 내추럴 필터로 내려드시는, 네, 필터는 조금씩 다른 걸 쓰려고 합니다.
아, 필터. 아, 삥블렌드 없나요?
프로토콜이 또 가깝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요.
아, 지금 없나요?
네, 선물로 가져오실 줄 알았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아니면은 제가 프로토콜 대표님한테 뭐라고 해야겠다.
까먹었어. <laughs> 아니.
자, 이거는 레시피가 어떻게 되나요?
이것도 비슷하게 19g에 38g으로 갑니다.
38g. 알겠습니다.
분쇄도는 완전히 쪼이고 0.3으로 잡아요.
제가 오늘 할 일은 주문받고 커피 뭐 내릴 수 있으면 내리고 또 뭐 할까요?
네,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뭐 할 게 없어요?
손님 유치!
느낌 괜찮나요 지금?
조금 너무 찐득하게 나오긴 하는데, 근데 이것도 먹었을 때 괜찮을 수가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먹어봐야 알기 때문에.
먹어봐요.
네. 좋은데 좀 오히려 좀 더 얇게 가야 될 것 같아.
얇게.
신맛이 좀 지배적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하긴 하는데, 예.
알아서 하세요, 네, 사장님.
아니, 좀 쪼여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사장님이 정하는 거야, 이거는.
아, 저도 좀 딱 먹었는데 살짝 더 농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예.
아, 그러면 좀 더 얇게 얇게?
예. 이게 제가 또 사실
예.
이제 통상적으로는 고소한 블렌드를 많이 좋아한다고 생각하셔서 아, 이걸로 뭐 충분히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산미 있는 거를 많이 드셔가지고 빠르게 이제 그라인더를, 예, 그러니까 상큼한 블렌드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예. 오. 왜 그러지? 그 필터 말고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 딱.
색깔 보세요. 아니, 색깔이 황금빛이에요.
예.
이거 거의 금고에 가둬놔야 될 것 같아요. 맞나요?
아, 예, 금고에 가둬.
아, 제 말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성격이 너무 급해요.
금고에 가둬, 금고에 가둬.
예? 금고 있나요?
금고요? 금고 있습니다.
예. 있어요? 어디, 어디?
예. 와, 이거였어. 아까 그 말씀해주신 보완.
쩔어요, 쩔어요? 예. 아,
우유는 기본 우유로 도와드릴까요?
1일 알바하고 있거든요.
알바.
아, 정말요?
유튜브 컨텐츠인데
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아,
구독권 사용하시는 분이라서
아, 리프 사용하고 계신 분이세요?
네.
여기 오시는 이유가 뭐예요?
맛있고 가까워서.
가깝지 않으면 안 왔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리프 구독자분이세요?
아, 네, 맞아요.
아, 예. 뭘로 드릴까요, 오늘?
저 케냐, 사장님 케냐 아이스요.
늘 먹던 걸로.
늘 먹던 거 드시고 가세요?
네.
우유가 140.
야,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아, 좋습니다.
쩔어요?
완벽.
케냐 내려주시면서 레시피 알려주시면 제가 또 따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 한 잔 드릴까요?
어, 네.
네, 원래 커피 한 잔 저기 할 때 물을 마셔야 되거든요. 물 한 잔 드세요. 우리 손님께서는 리프 구독하시는 이유가 어떻게 되나요?
원래 여기 엄청 자주 왔었거든요. 거의 맨날 와가지고 너무 자주 오니까 그냥 리프 구독하는 게 낫겠다.
네. 네. 아, 아.
사장님이 먼저 하시는 게 어떠세요?
아, 처음에 제가 먼저 하라 했는데 한 한 달 정도 안 하시더라고요.
왜 안 하셨어요, 처음에?
매일 오면은 그래도 하루에 한 5천 원, 6천 원씩이잖아요.
근데 구독하면 싸져서 이게 그러니까 네, 매일 올 건데.
아, 좀 미안해서 오히려 좀 불쌍해 보이나요, 사장님 얼굴이?
<laughs> 아, 근데 처음에는 손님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저 오면 거의 <laughs> 매일 오기 좀 눈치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안 했다가 제가 돈이 없어서 그냥 구독해야지 하고.
아, 소비자 입장에서는 거의 매일 오면 훨씬 이득이잖아요, 그죠?
매일 오면 훨씬 이득이죠.
하는 게. 네.
아이스는 40g, 20g 들어갑니다.
40g. 원두 몇 g이에요? 네.
죄송해요. 제가 설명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80, 80, 40, 80, 80.
아니, 아, 488.
네, 488, 200.
그럼 이제 200.
얼음 5개 하면은 90g 정도 들어갑니다.
5개.
얼음.
아, 오케이. 지금 60 부으셨는데요?
60.
466?
아니다. 아, 아이스. 네, 4, 6, 5, 5. 세 번. 네, 세 번.
아, 괜찮으세요, 지금?
네.
<laughs>
아, 덥네. <laughs> 아까 그 8, 8, 80은 뜨거운 거.
뜨거운 거면 200이야, 총?
270이요.
4887?
4887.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사실 핸드드립 처음 배울 때 삥타이거 보고 배웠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이제 리버스. 여기서 조금 강하게 보죠. 마지막에 조금 강하게 쳐주는 식으로.
좀 강하게. 아, 정확히 200.2g 나왔거든요.
네.
이 정도면 뭐.
3인데요?
<laughs> 아니, 4, 2.
네.
네, 싸움 잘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무슨 맛이죠?
토마토 같은 맛이셨나요?
토마토.
저희 뚝딱거리는 모습을 지금 굉장히 즐거워하시네요.
그럼 사장님 생각하시기에 어쨌든 파트타이머나 직원분 계실 거잖아요.
네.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랑 결이 좀 비슷해야 된다. 손님을 맞이하는 결?
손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떻게 대하시죠?
네.
돈으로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전혀 아니죠.
그럼 어떻게?
저는 돈을 안 내고 커피를 드셔도 돼요. 실제로 그런 얘기 제가 했잖아요. 돈이 없어.
돈을 안 내도 괜찮다.
네, 한 잔 정도는 커피 너무 먹고 싶은 돈이 없다. 그럼 그냥 와서 커피 한 잔 주십시오 하면 바로 드립니다.
진짜?
이분들은 내 공간에 놀러 오는 커피를 마시러 온 손님이 아니다. 초대된 손님이다. 아, 우리 집에 초대된 손님이다.
아, 단골 손님이세요?
네.
저 오늘 1일 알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시고 싶으신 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맛있게 해드릴게요.
오늘의 추천 커피는요?
추천이요? 아, 에스프레소? 세팅 딱 했는데 지금 기가 막힌 세팅 에스프레소?
좋아요.
상큼한 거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아, 어때요 지금 딱?
아니, 근데 필터를 원래 많이 드시는데 필터를 고르시고 에스프레소를 서비스로.
아, 한 잔 드리면 되죠. 아니, 돈이 아, 비싼 걸 고르고 싼 걸 서비스로.
아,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양아치?
오늘 에스프레소가 먹고 싶었는데.
응. 아니, 아까는 돈이 없어도 커피만 마시고 싶으시면 그냥 공짜로 드린다고 했는데
농담입니다. 에스프레소로. 아, 키 좀 깎아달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부가 서비스 드시라고 주는 줄 알았는데 깎아달라고 한 건, 예.
근데 제가 키를 잘 못 깎는데,
아, 같이 먹자. 아.
제가 깎아드릴까요?
좋죠, 좋죠, 좋죠. 감사합니다. 보니까 이거 굉장히 빨리 한 5번 정도를 하시더라고요.
어우, 관찰력이 좋으시네요.
네. 사뿐히 눌러주시고.
42. 좋아요, 좋아요.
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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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딱 42.
향수 좋아하세요, 향수? 커피에서 향이 너무 좋아서.
탄산수도 같이 나가거든요.
아, 산수.
네, 산수.
산수 어디 있죠?
산수 여기 밑에 냉장고를.
<laughs> 아니, 탄산수를 주겠다고 하고.
<laughs>
<laughs> 이거는 거의 물. <laughs> 아, 제가 하게 주시.
에스프레소는 빨리 나가야 되잖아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벌써도 나왔습니다. 커피가. 저어서 섞어서 이렇게 드셔보시면 됩니다.
그 원두 하나인가요?
이제 세 개입니다.
하나였다가 세 개로 바뀌었어요. 다크한 거, 산미 있는 거, 디카페인.
여기 이제 배우 하시는 분이에요.
어, 배우?
네.
오, 지금 연기하시는 거 아니죠? 맛있다는 연기. 맞아.
아니에요.
아, 아니죠, 아니죠. 예. Good? Good, good, good.
오, 괜찮은데요?
네. 부드럽죠?
네.
키위를 너무
이야, 두 분은 원래 아시는 사이예요?
아니요.
오늘 처음 보신 거예요?
네.
이 카페의 매력이네, 이게.
네, 맞아요.
처음 본 사람끼리도 이렇게 친해질 수 있다. 와, 너무 좋다. 사장님.
예쁘게 잘 깎으세요? 저는 칼질을 못해서 항상 그냥 숟가락으로만 퍼먹거든요.
저희 엄마가 칼질을 잘 못해가지고.
<laughs> 보통 어머니 따라가는데 이제 따라가지 않겠다.
과일을 안 까주셔가지고.
내가 해야 된다.
근데 칼질을 하는 연기가 배역이 들어오면 어떡하죠?
아, 그 전에 이제
연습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키위 안 드세요? 아.
키위 안 좋아하세요? 아니, 깎는 건 좋아하는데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요리하는 건 좋아하는데 먹는 거 안 좋아하는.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해요.
둘이 친하게 지내겠네요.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는.
저도 노래가 맛집이어가지고.
아, 노맛.
노래 맛집. 맞아요. 여기 플레이리스트 사장님 동생이 만들거든요.
네.
저랑 친구랑 해서 세 명이서 플레이리스트를 좀 바꿔놨어요.
손님이 직접 참여하신 플레이리스트?
네.
좋아하는 음악가 있을까요?
요즘은 더 폴스?
처음 듣는 쪽인데.
굉장히 딥합니다.
MZ
아, MZ. MZ.
요즘 밴드가 또 유행이거든요.
그게 외국 밴드인가요?
아니요, 다 국내 밴드.
아, 국내. 저 윤도현 밴드 이후로 몰라가지고. 아니면은 들국화 이런 느낌. 아, 그럼 학생, 지금 학생이신 거예요?
네.
무슨 과예요?
정외과.
정치외교? 여기 학교 뭐지? 연세대인가?
연세대. 네.
수능 몇 등급 맞았어요? 5일? 아, 수시로? 전 제일 높은 게 5였는데 5.
오.
제일 높은 <laughs> 복숭아나 약간 자두 이런 느낌이 좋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은데요?
아, 그래요?
향이나 뭔가 이런 게 너무 좋은데.
부드럽다. 아, 가시게요? 어디 가세요?
미용실 예약해놔가지고.
머리 어떻게 하시게요? 파마, 아, 히피펌?
아마? 잘 안 못 정했어요. 다음에 과일 또 가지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 프로토콜 대표님 오셨습니다.
저 로스팅하다가 와갖고.
아, 예. 어우, 선물인가요? 아, 여기 그 그로밋 사장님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신다고
이거 선물 받았으니까 왈츠 블렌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왈츠 블렌드.
다음에 진짜 한번 놀러
저도 놀러 가겠습니다.
제가 때 한번 놀러 갈게요.
네. 저는 케냐 맞출 거라고 해서.
학생이세요? 연대? 오늘은 그냥 작업하시면서 커피 한잔 하시러 오신 거예요?
너무 더워가지고 원래 학교에서 공부하려다가.
네. 공부하러 오신 거구나.
네.
시험 기간인가 지금? 아니죠.
아니요, 이제 개강해서.
이제 막 수업 시작해가지고.
네. 자주 공부하러 오세요.
보통 이런 느낌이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PC방 간단 말이야 원래. <laughs> 놀러 가는데 여기 연대생분들은 공부를 하시네.
그렇죠. 개강하자마자.
공부가 재밌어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다른 거야 애초에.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손님이 없네요. 집이 근처라고 하셨나요 아까?
아니요, 독산 쪽. 근데 여기 살았었어요.
사장님 보러 일부러 오신 거예요?
그쵸.
멀리 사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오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맨날 인기가 많잖아요.
인기가 많아요?
네.
오늘만 없는 거죠?
진짜 오늘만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연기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눈빛이 좋아. 딱.
예.
학생인데 그럼 이제 데뷔를 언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디션 같은 거 봐야 되나?
오디션도 보고 지금은 광고 쪽으로 촬영하고 있고 기회가 되면 바로바로 할 수 있게 지금은 학교뿐만 아니라 과외도 여러 개 받고 있어요.
네.
연기 쪽 말고도 보컬도 받고 피아노도 뮤지컬을 너무 좋아해서 잘 못하지만 잘 못하니까.
뮤지컬? 네. 더 연습, Practice.
네. Yeah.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손님이 없어서 전 너무 좋거든요.
아니 남의 불행이 나한테 행복이다.
Thank you. 미안해요.
손님 없을 때 멘탈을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헬스로 다져진 멘탈.
운동을 해라.
운동은 모든 일의 기반인 것 같아요.
와, 운동으로 이행시 한번. 운,
운이 없는 날이다 오늘은.
동.
동네 사람들 다 어디 갔냐.
와, 대박.
야, 너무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자주 오시는 분인가 보네요.
구독하셨다가 이집트를 가셔야 돼가지고.
아, 이집트 가세요?
네, 한 달 동안.
가서 뭐 하세요?
그냥 가서 한 달 살기 하려고요.
여행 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와우. 아, 사장님 저 뭐 할까요? 좀 일 좀 시켜주세요.
사인 하나 해주실래요?
아, 사장님 성공하세요. 말은 좀 줄이시고요. 몇 월 며칠이죠? 9월 11일.
진술서인가요? <laughs> 진짜 MZ가 왔다.
안녕하세요. 동생분이야?
네, 여기 알바이자.
혹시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02년생.
야, 둘이 나이 차이가 꽤 나네.
네.
얘를 다른 곳을 안 하고 더 키워버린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 잘못한 거 아니에요?
잘못한 거예요.
자, 지금 2시가 됐는데요, 사장님. 일을 너무 하고 싶은데 일을 할 게 없어요, 사장님. 어떻게 해야 되죠?
9월인데 가을인데 갑자기 날씨 30 몇 도죠 지금?
34도요.
네, 34도.
말이 되나요?
갑자기 더워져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안 나오나 봐요.
아...
네.
그럼에도 오신 이유가 어떻게 되죠?
이런 날일수록 와야죠. 손님 없을 것 같은 날에 내가 다 먹어야죠. 즐겨야죠. 진짜 평소에 너무 바빠서 저 저기 그냥 쭈그려 있다니까요.
평소에 서운하셨나요?
아, 물론이죠. <laughs> 정말.
좀 오는데 손님?
오, 좋은데요?
드시고 가세요. 정립 도와드릴까요?
오, 손님 많이 오시네. 친구분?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귀여우시네. 아, 귀엽게 생기셨어. 네. 기분 좋은데요, 사장님?
좋아요.
사람이 좀 와야 원래 또 이렇게 살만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쩔어요?
저는 정도가 아닌데요? 사장님 하실래요? 센스 어떤가요? 포터필 딱 빼주는 센스.
아, 역시 사장님 대박. 저희 느낌 좋은데요 지금?
그럼요.
우리 궁합이 좋아요.
동업하실래요?
이런 회사 상권이 아닌 카페들은 러쉬 타임이 없잖아요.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리프 구독자분들이니까.
저는 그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리프라도 없었으면 지금 손가락 빨아야 돼요.
네.
네.
잠들을 수도 있어요.
정확하죠?
네, 정확합니다.
때깔 기가 막힌데요?
맛있게 드세요. 조심하세요. 일하시는 날 아니에요?
점심시간에 보러
아, 진짜? 야, 다 보셨네. 야, 감사합니다. 우와, 다 봤어.
저도 안 봤는데.
구독, 저기 리프 구독자세요? 뭐 드릴까요?
저분 갑자기 달라지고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아, 파마하고 오셨네요. 뭐 드릴까요?
<laughs> 너무 좋았는데?
계속 움직이시는데?
네, 약간 정신없네요.
뭐 드릴까요? 뭐예요? 이야, 감사합니다.
새로 나온 거 안창비트.
어휴, 감사합니다. 리프의 힘.
리프의 힘인가요?
하시니까.
러닝. 경상도 분이세요?
<laughs>
바로 알죠. 예. 감사합니다. 뭐 드릴까요?
찍어도 돼요?
아, 찍어.
대박.
아니, 너무 좋아하시네.
왈츠 하나 갈아주시고요.
네.
예.
오랜만에 심장 뛰는 것 같아요.
아, 심장대요? 무슨 일 하세요?
요리.
요리?
요리예요, 요리.
무슨 요리 하세요?
브런치. 대박.
따뜻한 거?
차가운 거요.
차가운 거? 그럼 20g 넣었나요?
네. 맨날 차가운 거 드셔가지고.
어떡해.
일하다가 중간에 오신 거예요?
네.
네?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요.
어디서 왔어요? 오, 네.
연남동에서 지금 왔는데 자전거 타고 오는 순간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 맞으면서 왔어요.
아, 진짜? 지금 그쳤어요?
지금 그쳤어요.
아, 파마 잘 벗겼네.
야, 머리 잘 어울린다.
야, 짜파게티.
감사합니다.
이 카페의 매력이 뭐예요?
편안해요. 우드톤. 뭔가 편안함. 계속 자주 올 수 있게 된다 해야 되나?
아, 커피 맛있고.
커피가 일단 맛있고.
사장님 얘기는 없네요?
아, 사장님도 좋아요. 사진이라도 같이 찍으래요.
사진 찍어줄까? 옆에 가서 서봐. 내가 찍어줄게.
일로 오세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좀 반반 해줘.
너무 맛있어. 사장님 너무 이런 게 행복 아닙니까?
행복합니다.
친구분들이 오셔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시고.
악수도 하고 갈게요. 와, 대박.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네.
진짜.
9시 반까지.
9시 반까지 근무해요? 브런치 카페인데 밤까지 하시네? 브런치가 아닌데?
브런치면서도 이렇게 하는데.
식사도 있고 저녁까지도 있고. 근데 브런치가 원래 아침 겸 점심을 브런치라고 하거든요. 빵으로 만든 음식이 브런치가 아닌데 그냥 라면을 막 10시쯤 11시쯤 먹어도 그걸 브런치라고 그러는데 원래는 이상하게 우리나라의 브런치라고 하면 빵으로 만든, 뭔지 알죠? 그렇게 샌드위치 먹으면 브런치라고 그래요. 그게 아닌데 4시에 빵 먹어도 브런치 먹어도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폐해네요.
자전거 타고 가시는 거예요?
천천히 걸어가려고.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이제. 오늘 아침에도 운동하고 왔거든요. 웨이트하고 왔거든요. <laughs> 아, TMI 말해서 조금 <laughs> TMI 말하고 있어서 조금.
원래 이러신 분인가요? 아니면 좀 오늘 아, 원래 그런 거죠?
원래.
아. 리프 구독자분들끼리도 막 친해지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재밌어요. 좋아요. 예.
저희 손님들끼리 또 단톡방도 만들어가지고.
아, 진짜? 안녕히 가세요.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저희 리프 대표님께서 프로모션을 제안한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핑타이거 영상 보시고 오시면 이제 삥타이거 영상 보시고 오시면 이제 삥타이거 추천 프로모션으로 저희가 99,000원 입점비가 있는데 그거 무료로 진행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 서비스 이용하시면 웰컴 키트가 나가는데 그것도 무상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핑타이거. <laughs> 이야.
네, 그리고 소비자분들 위해서 처음 서비스 시작하시는 카페들 이용하실 때 이제 무료로 시작하실 수 있는 무료 체험권 쿠폰까지 매장마다 20장씩 저희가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10월 20일까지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떠셨습니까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조금 더 이제 바빴다면.
아, 전 나름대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리프의 어떤 그 위대함 오늘도 느꼈다.
위대함.
없었으면 그냥 바로 그냥 취침해야죠.
잠들었다. 네.
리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로밋 커피하우스 연희동 들르실 일 있으면 한번 싹 들러서 때려주시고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